종로경찰서 경비과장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유성호 경비과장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경찰은 범죄를 예방할 의무가 있습니다.
날렸어? 날렸습니까? 예?
예방할 의무가 있습니다. 차단하겠습니다.
비행 가능 구역이라고요.
비행금지 구역입니다.
예?
삼 점 칠 킬로미터 안 비행금지 구역입니다.
삼 점 칠 킬로미터 밖에서 날리겠다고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해당 기관의 허가를 얻어서 날리시기 바랍니다.
삼 점 칠, 삼 점 칠 킬로미터 밖에서 탈북자 단체는 왜 그럼 받았습니까? 예?
허가를 받지 않은 비행물체를 날리려고 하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차단하는 겁니다.
탈북자 단체 허가 받았어? 탈북자 단체들 허가 받았냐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닙니다. 여기 지나가는 차량들, 차량들의 저 풍선이 덮쳤을 때 대형 사고 위험이 나요.
전혀 아니에요. 아, 그런 혹시 사례 전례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전례가 있어서 혹시 이렇게 검토를 하신?
전례가 아니고 그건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행사용 풍선이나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날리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떨어지게
예, 저희들이 경고합니다. 그런 경우에 떨어지지 않도록 경고하고.
또 어떻게 또 안 떨어지게 하나요?
네?
그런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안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니, 그걸 주최하는 분들이 안 떨어뜨리게 해야죠. 날리지 말아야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아니라 행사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사고 위험이 있으면 막아야죠. 그럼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과한 조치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과한 조치라고 생각하는 주최 측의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최 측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는 시민들 전체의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북한이 사상 처음으로 총격을 가한 건데요.
최전방 경기도 연천군 합수리 일대.
가스 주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찰분들 뭐 하는 겁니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말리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진짜 아니 아니 이렇게 아 이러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아, 뭐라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빨리 나오시오. 경찰 나오라고 하잖아. 경찰 책임자는 빨리 경찰들 밖으로 돌려주십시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 표현의 자유는 헌신, 헌신짝 짓밟듯이 짓밟으면서 박근혜의 심기를 건드리는 그런 행동은 이렇게 철저하게 차단을 하고 남북 간의 충돌을 불러일으키, 불러일으키는 대북전단 살포는 이렇게 감싸고 둡니까?